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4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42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242장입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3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83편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으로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나서 그들을 위해 자리를 찾고 나라가 너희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공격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므우나임과 모압과 하갈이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노 자손의 노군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을 인도해서 다 망하여 땅에 가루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세읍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 손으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삶을 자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영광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 말씀을 온 세계에 주름을 알게 하소서.
아멘. 시편 83편은 대적자를 향하여 하나님께 간구의 시를 올려드리는 그런 아삽 가문의 어떤 탄원의 시면서 감사의 시면서 또한 간구의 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기도의 내용이 바로 이 기도일 줄 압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시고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간구입니다. 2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간구하고 내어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간구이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나에게 힘이 없고 나에게 많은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직접 행하여 주셨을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했던 많은 적군들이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진멸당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런 고난과 어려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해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라는 것이 오늘 시편 83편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3절에 보면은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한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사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룩한 존재이기에 그들을 치려고 하는 많은 악한 무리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양떼를 보면은 양은 한치 앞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그런 연약한 동물입니다. 그런데 주변에 참 많은 어떤 맹수들이 그 양을 잡아먹기 위해서 노려보고 있는 것이 맹수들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그 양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온전히 목자의 음성만을 따르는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목자가 잠잠하거나 목자가 그냥 누워 잠만 잔다면 맹수들에 의해서 양들은 목숨을 위협을 받게 되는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잠잠하지 마시고 깨어나셔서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라는 이 기도의 간구는 사실 전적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만이 나오는 기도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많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기도의 동역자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이 되어주고 또한 우리가 기도로서 뒤에서 후원자가 되기 때문에 열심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라고 저에게 어떤 힘이 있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결론은 그거입니다. 내게 물질을 주겠다, 내게 힘이 되겠다, 내게 어떠한 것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후원을 통해서 하나님께 같이 간구하겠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이 그들의 이야기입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침묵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로 중보하는 중보의 기도자가 많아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그 역사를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심지어는 나를 해하려고 하는 많은 대적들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바로 이와 같은 기도의 동역자, 기도의 힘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다시 한번 믿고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6절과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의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잠시 멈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되고 있는 많은 이방인들은 사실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였던 그런 대적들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블레셋, 시돈 사람, 룻, 그리고 이스마엘인, 또한 하갈의 자손을 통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사기 가운데 특별히 우리에게 주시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 기도의 간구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진멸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평안해지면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그 평안함을 누리는 그런 잘못된 일을 선택하고 맙니다. 그러면 다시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이방 나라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도구에 의해서 결국은 그 어려움이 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기회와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를 찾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드보라라는 여자 사사가 야긴의 그 철병거를 물리쳤던 것이 사사기에 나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기손 시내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했던 많은 대적들을 향하여 결국은 하나님의 어떤 사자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민족, 우리 민족을 구원하는 역사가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이야기한다면, 오늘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고난도, 많은 시련과 환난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중보의 기도의 동역자가 많아질 때 그 도움의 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아 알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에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많은 대적자들은 열심히 고민합니다. 넘어뜨리기 위해서, 또 와해시키기 위해서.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것이 온당치 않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들은 철저히 이 믿음의 공동체가 분란이 일어나고 힘들어지고 시끄러워지는 것을 참 많이 바라보는 것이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잠잠하지 마시고 침묵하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셨을 때 하나님은 다시금 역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대적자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주어집니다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오늘 시편 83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라고 기도의 간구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때 이 모든 수치가 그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증거되어질 줄 믿습니다. 라는 것이 오늘 시편 어떤 저자의 의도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18절에 어떻게 고백하고 있던가요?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이 있고 물질이 있고 강건해서 세상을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지존자임을 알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나를 통해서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기도의 간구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승승장구하는 것, 우리가 물질이 많아지고 강건해지는 것은 사실 나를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지존자임을 온 세상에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종종 내 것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적자와 싸워서 이겨내는 것이 나의 힘이 아니라 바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다시 한번 믿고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찌 보면 기도의 동역자들이 하나 둘씩 많아질 때마다 그분들의 기도의 힘에 의지해서 어찌 보면 오늘 83편의 1절을 통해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침묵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의 기도이겠지만 저와 함께하는 많은 기도의 동역자들이 이와 같이 기도해 주시기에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와해시키려 하는 그런 많은 어떤 대적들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내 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자의 힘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18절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이 온 세상 가운데 증거되게 하시고 내가 세상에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이 세상에 알려지게 할 수 있는 주의 도구가 바로 우리인 것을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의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존전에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잠잠하지 마시고 침묵하지 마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거룩한 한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함으로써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와해시키는 그런 대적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진멸하여 주셨을 때 구약의 사사기처럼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을 온전히 따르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이 그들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셨으므로 다시 한번 저희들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중보자가 바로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를 운천교회의 믿음의 공동체로 믿음의 형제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고, 특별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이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려지며 전달할 수 있는, 전파할 수 있는 증언할 수 있는 증언자가 바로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생명과 귀한 시간을 주셨사오니 이 모든 것들을 잘 이용하여 하나님의 영광만을 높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며 그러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